자, 오늘 부스에 이번에는 올라왔습니다. 부스에 올라왔는데요. 아이씨씨라는 우리 부스가 지금 손소독제 만들기를 함께 하고 있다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. 손소독제로 코로나 예방하자. 이놈의 코로나 우리 아이씨씨가 다 무찌를 수 있게 지금부터 손소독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우리 친구들이 세 분이 있네요. 반갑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색하기 짝이 없다. 예. 자, 일단 제가 왔는데요. 예, 제가 옆에 앉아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대장 친구가 이 친구인가요?
네.
네, 한번 간단하게 그러면 어떻게 소독, 손소독제를 만드는지 설명을 간단하게 먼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아, 일단은 준비물은 에탄올이랑 그다음에 <laughs> soothing gel이랑 그다음에 종, 종이컵이랑 담을 병이 필요합니다.
네. 에탄올, 예. Soothing gels, 알로에스, 예. 종이컵, 예. 병병, 예.
그다음에 섞을 도구.
서클도 숟가락입니다. 예.
네. <laughs>
<laughs> 자, 어떻게 만드나요, 그럼 이제?
어, 일단은 이거 이게 육십 퍼센트, 이게 사십 퍼센트,
에탄올 육십 퍼센트, 그 다음에 soothing gel 사십 퍼센트, 합이 몇일까요?
백.
백입니다. 어, 똑똑하네, 너. 예. 자, 만들어 볼까요, 그러면? 예.
네. 일단은 그렇게 계량을 잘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
일단은 종이컵 적당히 하면 된다, 이 말이에요. 예.
한 숟가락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에탄올을 두 스푼 넣어주면 됩니다.
One spoon, 예. 음. 아, soothing gel 한 스푼, 에탄올 두 스푼 정도.
네. 이 정도 넣어주고,
네. Shake it, shake it 하나요?
네, 이게 처음에 잘 안 섞으면 에탄올이랑 soothing gel이랑 잘 안 섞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어줘야 합니다.
네. 아, 맞아요. 이런 거 잘 안 섞이면 나중에 덩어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소독을 할 수가 없어요. 맞죠?
네.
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아, 찍었는데 맞았어요. <laughs> 자, 어, 많이 섞으면은 약간 이게 봅시다. 색깔 한번 보여주시면서 색깔은 투명색입니다. 네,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
네.
음. 아, 이걸 섞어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병에 딱 짜넣으면 손 소독제가 되는 그런 느낌이군요.
네.
지금 재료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일단은 소독용 에탄올, 이거는 어디서나 사실 뭐 어디 가면 구할 수 있고요. soothing gel은 그냥 우리 집에도 지금 당장 있는, 예, 그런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의 이 농도, 한번, 한 번 더, 한 번 더. 요 정도의 농도, 그렇죠. 예, 그 화장실에서 우리가 가-, 어, 예, 그거 아니고요. 예, 똥 해 떨어지는 그 정도의 농도, 예, 그 정도의 농도로 딱 완성이 됐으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?
그 다음에 이제 병에 넣어주면 됩니다.
아, 병에 한번 넣어볼까요? 어떻게? 자, 음.
아, 병에 얘 구멍이 좀 좁아가지고 좀 큰 걸 사시길 추천드립니다.
병에 어떻게 넣을까요? 구멍이 작아요. 예. 아, 넣기가 힘드니까.
네, 그래서 저희는 이게 너무 좁으니까 약간 스포이드 형식으로 이렇게 해서 쭉, 쭉 짜면 약간 살짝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좀 실패입니다.
예. 네. 아, 짝 짜가지고. 네. <laughs> 아, 부스 최초로 본인이 만들면서 실패라고 하는 건 지금 최초입니다, 최초.
그래서 좀 구멍이 좀 크거나 아니면 약간 핸드크림 담는 용기에다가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네. 음. 제 생각에는 나중에 이런 걸 이용하면 어떨까요? 그냥 우리 soothing gel 이용한 거 조금 작은 게 있으면은 그냥 여기에다 담았다가 그냥 쭉 퍼가지고 손 한번 소독하고 <laughs> 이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집에서 만들어 쓰는 거니까 어떤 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한번 소독을 한번 해볼까요? 네.
네, 여기 샘플이 있거든요.
아, 샘플이 있습니다.
네.
샘플. 이건 어떻게 넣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그게 더 궁금해요. <laughs> 샘플입니다. 핸드메이드고요. 어, 예.
이렇게 쭉 짜면 나옵니다.
쭉 짜면은, 짜면은 이렇게 나오군요. 어, 흘렀어요. 한 번 더. 예. 이 정도의 농도입니다. 농도.
네.
쭉 흐르는 농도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식재로 만든 손소독제를 제가 소독을 쫙 한번 하고요. 야, 이렇게 해가지고 딴 데 만지면 안 되죠, 그죠? 이렇게 해가지고 딱 막 샤랄라한 느낌, 손이 약간 이렇게 알코올 냄새도 나고, 그죠?
네.
예, 요렇게 해가지고 소독이 완료가 되면 코로나를 이길 수가 있다. 요거 로션 좀 바르고. 예. 그럼 제가 코로나 이길 수 있나요, 이제?
네네네.
너도 이길 수 있죠? 네, ICC 덕분입니다.
네.
맞죠? 좋아요. 그러면 손소독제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 혹시나 모르시는 게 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더 해운대구 청소년 어울림마당 유튜브 검색하셔가지고 어떻게 만드는지 ICC 어, 이름 뭐예요? 아니 아이씨씨요.
장혜원이요.
ICC. ICC <laughs> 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만드는 법, 그 다음에 구멍 큰 데다 용기 딱 넣어 딱 이용하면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나머지 두 친구와 함께 마지막으로 손 한번 흔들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코로나 이겨내세요. 고맙습니다. 부끄러워하지 말고 안녕.